네, 반갑습니다. 시즌2 첫 번째 종목을 저는 삼익 THK로 잡았고, 우선 차트적으로 보면 월봉으로 봤을 때 요 선을 기준으로 왼쪽은 이제 하락가 매집의 구간이고, 이제 이쪽 오른쪽은 이제 매집과 상승의 구간인데, 여기를 보시면 요 빠진 거에 대해서 매집을, 빠진 거에 대해서 반매집, 또 이거 빠진 거에 대해서 70% 매집, 또 이거 빠진 거에 대해서 반매집, 그리고 완전 매집, 그리고 이거 빠진 거에 대한 완전 매집, 그리고 나서 이거 빠진 거에 대한 반매집이 이루어지고 지금 올라가는 구간입니다. 이 주봉으로 보면 빠진 거에 대해서 이제 반매집 끝나고 급하게 올라가는 모습인데, 이 차트가 저는 처음에는 좀 어렵게 느껴졌는데 계속 저는 이 차트를 보다 보니까 이 차트는 올라가는 차트로 저는 이제 분석이 되었고, 최근에 삼익THK 수급을 보면 지금 외인이 지금 몰빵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고, 그 회사는 지금 두 가지 제품을 팔고 있는데, 첫 번째가 LM 시스템이라고 해서 보시면 CNC 선반 로봇 반도체 LCD 제조 설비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들고 있고, 또 하나가 MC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제 이렇게 로봇에 들어가는 것들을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재무적으로 봤을 때 3,700억, 2,800억, 2,300억 빠지다가 다시 2,600억, 올해는 이거보다 좀 더 많이 나오는 걸로 지금 예상되고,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작년에도 대박 이제 수익이 나왔고, 올해는 그것보다 더 많이 수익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회사도 투자를 계속 했고, 이 3년 동안의 투자가 비로소 올해 결실이 나고, 그리고 작년에 결실이 났고, 올해는 더 큰 결실이 난 상태이고, 부채 비율이 104%고 유보율이 1700%대에서 양호하고, 지금 돈을 더 많이 벌다 보니까 이제 PBR이 1.45에서 1.31로 빠져 있는 상태고, 지금 얘가 되게 저평가되어 있는 걸로 지금 저는 보입니다. 그리고 주제 보시면 국민연금공단에서 6%나 가지고 있고, 요걸 지금 물량을 다 합쳐버리면, 이걸 다 합쳐버리면 물량이 거의 한 80% 가까이 돼서 여기 유동 물량이 상당히 적습니다. 되게 거래 대금만 들어오면 이제 더 심하게 슈팅 나올 수 있는 종목으로 보이고, 매매 전략은 첫 번째 총알을 여기 조금 슈팅이 좀 세게 나왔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여기 13,000원대 여기 조금 내려오면 13,900원 전후로 첫 번째 총알을 넣고, 두 번째 총알은 여기 12,200원, 세 번째 총알은 10,200원. 지금까지 항상 총알 2개 내지 3개 전략을 했었는데 이거 두 번째, 세 번째 쓴 적은 없습니다. 한 번도. 시즌 1에서 총 18종목을 매매했는데 첫 번째 종목에서 대부분 다 수익 났고 두 번째 쓴 적은 없고, 그렇다 손 치더라도 항상 이제 보수적으로 하는 게 맞고, 지금 자리가 저는 싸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13,000원대 여기 한 900원, 800원, 700원 여기서 들어가는 게 맞는 걸로 보이고, 우선은 반매도는 여기 짧게 15,500원에 잡으면 되고, 완전 매도는 17,000원에 잡을 생각입니다. 제가 이걸 차트적으로 봤을 때 만약에 이때 옛날 만약에 여기 2만원대 물리신 분이 있다면 지금 무조건 추매를 해야 되는 자리로 보이고, 저는 이게 조금 뭐 한 두 달 정도 들고 가면 쉽게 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로 보이고, 21,500원까지 좀 쉽게 갈 거로 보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뭐 이렇게 좀 짧게 잡은 상태인데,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22,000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차트로 보이고, 재무도 그렇고 지금 로봇 섹터로 돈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